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구독자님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천 키움부동산 공인중개사무소 홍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매물은 아담한 야산 아래 터잡은 소형 토지입니다. 도로에 국유지가 접해 있으며 현재는 지주분께서 10여 년 이상 연 5만원 정도의 임대 사용 중입니다. 실제 면적보다 많은 면적을 사용하고 있으며 추후 매입도 가능하다 하네요. 우리 토지의 위치는 충북 제천시 신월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시내권과 가깝고 제천의 제1경인 의림지와도 가까워 신흥 주거지로 개발되고 있으며 주변에 많은 주택들이 신축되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주택의 신축이라든가 체류형 쉼터, 주말 농장 등 모두 만족할 수 있는 토지 되겠습니다. 매물 현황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신월동 소재하고요. 189평 지목은 대자연녹지지역이며 전기 상수도 곧바로 인입 가능합니다. 매매 금액은 1억 2천만 원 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